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다인님에게 어 이제 벨라님이라고 제가 했었던 분이죠. 이제 다인님 이제 닉네임을 바꿔서 이제 다인님이라고 바꿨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다인님이라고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원래 제 닉네임은 리라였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이제 보낼 선물을 지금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어, 다인님이 이 영상을 봐가지고 영상을 이제 제가 유튜브로 영상 소개 영상 부탁할게, 선물 소개 영상 부탁할게 라고 했는데 이 영상 보시고 선물 소개 영상 꼭 찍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발 선물 소개 영상 부탁할 테니 찍어주세요. 여기다가 제가 지금 이제 편지가 있고요. 편지, 이제 편지나 그런 건 안 뜯어보고 이제 선물 이제 뜯는 순서 이제 정해놓은 거를 보시면 이제 보내는 것하고 보내는 것들하고 이제 뜯는 순서들 아실 수 있습니다. 다인님이 뜯어보는 순서를 지금 여기 어우 완전 붙어가지고 아 난리예요.
이 더하기 이는 이 더하기 이는 사, 이 더하기 삼은 육, 팔은
뜯고 지금 뜯었는데요. 음, 여기 지금 이제 선물 제가 보낸 선물에서 어, 순서 소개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육,
캐릭터 그림
이 더하기 구는
지금 음, 어머 이거 떼졌다.
십구, 아니 십팔, 삼, 삼 더하기 일은 삼, 삼,
요거 뭔가 그건 아니고
삼, 이는 육, 삼, 삼은 구, 삼, 사, 삼, 삼, 삼은
여기 뜯는 순서 볼게요. 뜯는 순서인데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무엇을 보냈는지 나옵니다.
이, 일, 이, 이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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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이.
근데 제가 여기다가 되게 재밌는 걸 보냈어요.
아, 모르겠어요.
아, 그건 이제 다인님의 영상 가셔서 선물 소개하는 영상 이제 조만간에 한 수요일 아무튼 그쯤에서 열, 나올 거니 그거 한번 보시면 이제 정확히 알 수가 있습니다.
저 모르겠어요.
순서 보시면 이제 첫 번째는 돈이라고 했는데 이 돈은 진짜일지 가짜일지는 여러분이 한번 그 영상 보시고 페이크인지 진짜인지 알아보세요. 이제 다른 거는 다 진짜인데 이거는 페이크일지 진짜인지 맞춰보시고요. 돈은 당연히 뭐 음, 그렇겠죠.
안녕하세요.
두 번째로는 이제 인형용품, 세 번째로는 딱지, 네 번째로는 미션, 다섯 번째로는 사탕, 여섯 번째로는 다인이 캐릭터 그림을 이제 보냈고요.
하피다입니다. 오늘은 할 건데요.
일곱 번째는 스티커, 그리고 마지막에 여덟 번째는 엔딩이라고 제가 한번 엔딩 글을 써놨어요. 엔딩 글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엔딩이라고 적혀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제가 본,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보낼 겁니다. 어, 제가 많이 그래도 준비했습니다. 음. 아주 잘한 것 같아.
뭐라고 보여버렸습니다.
자, 접어서 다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불빛이 나요. 봐봐요. 봐봐요. 꺼주면 안 보여.
얘나 불 켜라.
안 보여죠? 키면 보여요. 불빛이. 그러면 제가 여기 뒤에 몰이
그쵸. 지금 제가 접었는데요. 제 동생이 지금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가가
지금 이상한 말을 하고 다녀요.
짜잔, 여기
지금 제가 이거를 접기가 힘들어요.
이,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 더하기 육 더하기 칠 더하기 팔 더하기 구 더하기 근데 아마 못 맞힌다면 이거는
어. 아, 자, 다 접었다. 그러면은 이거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몇 개는 스티커로 나 막 이런 거는 어떤 거는 스티커로 막 포장을 하기도 했고, 어떤 거는 이제 테이프로 하기도 했고, 어떤 거는 그냥 이렇게 접어가지고 넣어줬어요.
맨일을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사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더하기 일은
이런 모양으로 지금 넣어놨어요.
맞았어요. 이예요.
되게 제가 열심히 이제 포장을 했습니다.
이 더하기 이는 맞아요.
그러면은 다인님 내 발 출연이다!
사예요.
내 발 출연!
이 더하기 삼은 아니요, 맞아요.
내 발 공개! <laughs> 예전부터 제 발이 예전부터 이제 공개될 수밖에 없었어요.
육이에요. 이 더하기 사는 팔이에요, 당연히.
그냥 영상 찍으면서 조만 한 번씩 <laughs> 하하 제 발이 공개됐었죠.
이 더하기 오는 맞아요.
아예 이번에는 공개를 해버렸네요.
십이에요.
호호, 저.
이 더하기 육은
내 발, 어 뭐야. 아, 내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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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예쁜 발.
십이에요. 맞아요. 십이에요. 그러면 이, 이 더하기 칠은 맞아요.
으악, 간지러. 으차.
십사예요. 이 더하기 팔은
어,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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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뭐래냐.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다인님한테 이걸 이제 보낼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선물 이제 다인님께 보낼 선물 소개를 해봤습니다.
십육. 십육이에요. 그리고 이 더하기 구는 팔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안녕.